네, 안녕하십니까. 자, 기가레인 어, 빠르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어제 같은 경우에 이제 장 마감 직전에 어, 좀 하락폭이 크게 나타났고, 그리고 어, 시간의 장에서 상한가까지 어, 이렇게 거래가 계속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자, 그만큼 지금 좀 작전이 들어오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자, 여러분들도 생각을 해보세요. 장 마감 직전에 하락을 했고 시간에 다시 이만큼 샀다. 그만큼 세력들이 뭔가 노림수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지 않으세요? 그러니까 바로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 제가 이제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분명히 털어먹고 올라갈 거다라고 제가 확신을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아니 기가레인이, 자, 이 기업이 이 삼성 쪽이랑 연계를 해서 식스지 관련된 부분들, 그리고 안테나 납품하는 부분들까지 전부 다 들고 있습니다. 자, 근데 납품을 지금도 하고 있어요. 자, 보시면 알죠? 어, 통신사 부품, 자, 반도체 장비 제조 부각. 그러니까 반도체 장비도 부각하는데 중요한 거는 통신 부품이에요. 식스지 관련해서. 자, 중요한 거는 뭐다? 바로 요 납품하는 부분들 이외에 지금 이 삼성에서 뭘 진행하고 있어요? 자, 지금 삼성에서 요렇게 얼라이언스라고 해서 이 엔비디아, 엠에스, 삼성전자 등등등 합쳐서 식스지 에이아이 융합된 그런 이 협의체, 어, 협업체를 만들어서 어, 새로운 기술을 만들려고 하는데, 이 안에, 이 안에라기보다는 여기와 함께 이제 연계가 되면서 진행이 되는 게 바로 기가레인이다라는 겁니다. 요 내용이 이제 연계되면서 이제 상승이 나오기 시작할 텐데, 중요한 거는 아직까지 요 내용이 직접적으로 연관되는 부분들이 나오진 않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많은 분들이 아직까지 어, 기가레인이 왜 내리고 왜 오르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은데, 바로 얼라이언스 때문이라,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이거와 관련해서 분명히 새로운 또 기가레인만의 뭔가 내용이 나와줘야 되고, 그에 따른 호재가 사실 또 나와줘야 되는 건 사실입니다. 아마 이 내용이 나오기 시작할 건데, 어, 이에 따른 내용들을 여러분들께 제가 이제 공유를 드리고 있, 있으니까요. 여러분들도 빠르게 참여를 해주시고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수익을 많이 만들어 가셔야 됩니다. 어, 어제 같은 경우에 이제 제가 이제 장 마감 이후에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고 난 이후에 어, 뭐 많은 분들께서 이제 댓글을 달아주시는데, 댓글에 보시면은 뭐 이거 하한가 내일도 하한가다라고 하시는데 <laughs> 그런 거, 어, 보시고 따라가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어제 영상이랑 내용들 좀 확인해 보시면은 자, 요렇게 어제 이제 영상에서 장마감 직전에 나락 보내고 시간의 상한가 장난질 치는 거 잡았다. 어, 수급 모집해서 수급 매집해서 올릴 예정이다라는 부분들 확실하게 말씀을 드렸고, 어, 여기 동영상 이제 댓글 보시면은 시간에 매수하신 분들 물렸다, 큰일이다, 내일 다시 하한가다 라고 하시는데, 어, 절대 그럴 일 없습니다. 하한가 갈 일 없고 나오는 내용들만 봐도 더 올라갈 내용들 밖에 없어요. 자, 여기 보시면은 또 이제 겁주는 내용들이 계속 나오는데 기관 대량 매물은 경계를 해야 된다라고 내용이 나와 있고, 사실 뭐 지금 매도 물량들이 많이 나왔다라기보다는 어, 위에서 팔아가지고 밑에서 더 싼 가격에 살 수 있다면은 당연히 그렇게 하는 게 맞겠죠. 어, 그런 물량들이 팔렸다가 다시 들어왔다가 나갔다 들어왔다가 하는 거거든요. 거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막 하나하나 신경 쓰기 시작하면은 어렵습니다. 어, 진짜 간단하게 어, 주식을 쉽게 하기 위해서는 지금 이 주가를 올릴 만한 주포 세력들의 매물대가 들어왔느냐, 그게 중요한 겁니다. 지금 바닥에서 계속 들어오고 있는 물량들이 있고, 한 번에 들어오게 되면은 주가가 대거 떠버립니다. 그렇게 안 되기 위해서 지금 찔끔찔끔 이제 바닥을 만들고 어, 털려나가는 개인 물량들 잡고 올릴 거거든요. 그래서 어, 이 흐름에 맞춰서 우리가 대응만 하면 된다라는 거고, 자, 보시다시피 지금 자, 엔비디아에서 요거까지만 딱 확인해 볼게요. 지티씨라고 어, 여기서 이제 엔비디아의 뭔가 이 새로운 시대를 주도할 만한 내용들을 발표를 하는데, 여기서 이제 에이아이 뭐 주도할 기술을 대거 발표하고 하면서 지금 아까 말씀드렸던 얼라이언스 있죠. 어, 요쪽, 요쪽에 대한 기대감이 지금 많이 커지고 있습니다. 어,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의 삼성전자, 뭐 미국 엔비디아, 뭐 프랑스의 암사 등등등등 해서 뭐 유럽, 미국, 우리나라 등등등이 합쳐서 만들어진 얼라이언스이기 때문에 아마 조금 크게 작용이 나올 겁니다. 주가에도. 원래 이 주식시장에서도 이런 부분에 좀 더 어, 테마 형성이 빠르게 진행이 되는데, 요거 테마 빠르게 붙여가야 됩니다. 여러분들도 여기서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따라서 수익률이 나중에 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 천 퍼센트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 자리부터가 오백 퍼센트, 천 퍼센트 가는 자리가 된다고. 아시겠죠? 자, 그래서 어, 나도 이참에 이 기가레인으로 오백 퍼센트, 천 퍼센트짜리 테마주 일 등주 한번, 수익률 일 등주 한번 잡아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팔이팔구 오공팔오로 기가라고 보내주시면 분명히 제가 이거 매매 시점에 대한 부분들 잡아드릴 거고요. 그리고 나오는 내용들, 대박 호재에 대한 부분들 지금 계속 어, 증권가에서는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모른다고 안 나오고 있고 뭐 안 나온다고 끝이 아닙니다. 기사가 안 나온다고 끝이 아니라 이미 리포트는 나오고 있다고요. 대박 재료에 대한 리포트는. 그럼 여러분들은 뭘 해야 돼요? 계속 찾아보고 조금 더 남들보다 빠르게 이 내용들을 알 수 있도록 노력을 하셔야죠. 하다못해 지금 내가 이 종목을 물려있다, 잡혀있다 그러면은 대응하셔야죠. 추가 매수 하셔야죠. 바닥에서. 그래야 오백 퍼센트, 오백, 뭐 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 천 퍼센트를 먹게 되는 겁니다. 그냥 가만히 있는다고 절대 수익률 백 퍼센트 이렇게 먹는 거 아니에요. 어, 분명히 이렇게 바닥권에 떨어졌을 때 매수할 줄 아는 용기 있으신 분, 그리고 내가 매수를 못하겠으면 매수할 근거라도 이렇게 저한테 문자 보내주셔서 함께 찾아보시고 매매해 보시면 여러분들 분명히 수익률이 엄청나게 불어나는 때가 한 번은 올 겁니다. 그때가 지금이 될 수 있도록 제가 한번 옆에서 도와드려 볼 테니까 이 기회 놓치지 마시고 팔이팔구 오공팔오로 기가라고 보내주셔가지고 하다못해 우리 구독자 애청자 여러분들께서만이라도 어, 최대한 수익률 극대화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다음으로 실시간 단타톡방 좀 안내를 드릴게요. 어, 최근에 개별 장세 뭐 이런 식으로 흘러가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고점에 물려가지고 고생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그리고 손실의 폭이 너무 커지다 보니까 뭐 테마주라도 빨리 잡고 수익을 내고 싶은데 저점 매수를 하고 싶어도 못 하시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더라고요. 잘 모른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어, 못 하시는 분들 많은데 그런 분들 전부 다 단타톡방 이렇게 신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단기간에 자금이 필요해서 어, 빨리 뭐 추가 매수를 해야 된다거나 지금 뭐 반등이 나올 것 같아, 장이 반등이 나올 것 같은데 어찌됐거나 바닥에서 추가 매수해야 되는데 우리 개인 어, 개별로 매매하시는 분들 단점이 뭐예요? 그렇죠. 우리가 매수하는 시점에 모든 금액들이 다 들어가다 보니까 추가 매수 비용이 부족한 경우도 있고, 또 급하게 어디다가 돈을 써야 돼서 빼야 되는데 물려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모두 다 좋습니다. 어, 단타톡방 신청해 주셔가지고 어, 수익을 많이 많이 내면 되겠는데요. 자, 보시면은 요게 이제 일월달 수익률표입니다. 누적 수익률 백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죠. 특히나 솔트룩스, 로보스타, 로봇 관련주들, 에이아이 관련주들, 그리고 어, 우크라이나 전쟁, 홍해 전쟁 관련된 부분들로 전부 다 수익 나는 부분들 보여주시고요. 그리고 이월달 같은 경우에는 어, 삼성출판사라든지 에스피시스템즈, 어, 저출산 관련된 부분이랑 또 로봇 관련된 부분, 그리고 비대면 의료, 의료 대란으로 인해서 나왔던 부분, 그리고 에이아이 관련된 부분, 계속 테마는 돌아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든 우리가 이제 수익 낼 수 있는 부분들은 있는데 이런 종목들을 저점에서 먼저 매집을 해야 이렇게 수익률이 매달 매달 백 퍼센트 이상 쌓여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많은 사람들한테 이렇게 수익률을 좀 드렸더니 또 이렇게 기분 좋게 어, 많이들 보내주시더라고요. 어찌됐거나 매번 마이너스 나다가 플러스로 전환되시니까 다들 어, 흔쾌히 이렇게 보내주시는데 꼭 보내주지 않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어, 이렇게 보내주면은 우리 어 김까치는 뭘 먹고 사냐라고 물어보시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채널 성장할 수 있도록 이렇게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면은 저는 얼마든지 여러분들 도와드리고 어, 언제든지 힘을 써드릴 테니까 최대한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여러분들은 수익 많이 많이 저 통해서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단타톡방 들어오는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제 번호로 육칠오오 일육팔팔 제 번호로 단타라고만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어, 단타톡방 링크와 함께 내용들 보내드릴 테니까 들어오셔가지고 혼자서 괜히 테마주 고점에서 잡고 고생하지 마시고 저랑 함께 같이 많은 분들이랑 함께 이렇게 소통하면서 진행하시면은 분명히 또 수익률 백 퍼센트가 넘어가는 주인공이 여러분들이 될 수 있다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게요. 혼자 고생 이제 끝입니다. 자, 다 같이 수익 크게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자, 그러면은 단타 문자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어, 빠르게 보내주셔가지고 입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이번 달 대박 터질 종목에 대해서 좀 드리려고 합니다. 내가 목돈이 꼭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 있죠. 자, 그런 분들은 좀 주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섯 배 급등, 다섯 배 이상 급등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딱 한 종목 준비를 했거든요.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부터 어, 집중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자, 그 중에서도 딱 이런 분들은 필수 시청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현재 계좌가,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근데 그 마이너스 중에서도 내가 사면 꼭 떨어지고 팔면은 귀신같이 올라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진짜 마이너스의 손이신 분들이 있는데 이런 분들 필수 시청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최소한 원금 회복, 계좌 회복이 시급하다라고 하시는 분, 어, 나는 뭐 수익 나는 거 필요 없고 원금 회복, 계좌 회복만이라도 좀 해보고 싶다, 정말 간절하신 분, 한마디로 간절하신 분, 요런 분들 어, 한번 끝까지 시청하셔가지고 꼭 요 대박주 하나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요 대박주가 지금 기회인 이유가 있겠죠. 바로 시장이 바닥에서 물량을 매집하고 있다는 거예요. 시장이. 시장이 바닥일 때 어, 물량 매집을 지금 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누가 어떤 세력이 매집을 하고 있느냐, 바로 기관 수급입니다. 어, 기관 수급이 지금 일 분기, 즉 일월 달에서 삼월 달 사이에 제일 많이 매집을 하거든요. 이게 통계가 나와 있어요. 한번 증권사나 문의를 해보시면 아는데 일 분기에 가장 많은 거래량을 발생시키는 게 기관 수급이고 그때 제일 많이 매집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해서 이 분기, 삼 분기, 사 분기에 물량 가지고 있던 걸로 빵빵 터뜨리면서 수익을 엄청나게 내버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이 기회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아, 세 번째 테마가 잡혀가는 과정 속에서 급등이 한 차례 이상 나왔다라는 거. 자, 급등이 한 차례 나왔다? 이게 무슨 말이냐? 자, 요거는 제가 비슷한 사례를 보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다음 장을 보시면은, 자, 제주 반도체입니다. 제주 반도체. 자, 여기 보시면은 어, 요렇게 제가 이제 빨간색 화살표를 그려놓은 곳을 보시면은 한 차례 급등이 나오고 난 다음부터 또 이렇게 급등이 또 연이어서 나왔죠. 하지만 그 이후부터 이렇게 매집해 나가는 구간들, 그리고 거래량은 터지지 않는 요 구간에서 매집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한 차례 급등 나왔고 시장이 바닥을 형성하는 동안에 매집이 들어간다. 그러고 나서 오백 퍼센트 이상 급등. 자, 짠, 짠, 짠. 자, 이렇게 파란 색깔 화살표도 잘 보시면은 한 차례 급등 이후에 쉬어가지만 또 올라가고 쉬어가지만 또 올라가는 구간. 바로 요런 겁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세력들이 들어와서 매집했다가 올리고 매집했다 올리고 구간이 명확하게 나와 있죠. 근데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첫 번째 상승 이후의 매집 구간. 요거 구간에 우리가 최대한 진입을 하셔야 급등이 크게 크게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주 반도체 같은 종목들 크게 크게 올라갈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첫 번째 이 상승, 한 차례의 상승 이후에 매집 구간을 거쳤기 때문에. 자, 두 번째 종목도 한번 볼까요? 바로 레인보우 로보틱스. 마찬가지로 한 차례 급등 나왔지만 그 이후에 또 매집 구간을 거쳐서 다시 한 번 더 쫙 올라가고, 매집 구간 거쳐서 쫙 올라가고, 다시 한 번 더 조정 구간 거쳐서 올라가고, 조정 구간 짧게 거치고 올라가고, 계속 반복되죠. 어, 이렇게 반복되는 이유가 결국에는 세력들이 이미 자금을 들고 들어왔는데 자금이 워낙 많다 보니까 한 번 털고 두 번 털고, 그리고 더 올라가는 자리에서는 매집이 들어오고, 이런 식으로 가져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한 차례의 급등 이후에 조정받는 구간 있죠. 이때가 정말 중요한 구간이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자, 여기다가 플러스로 뭐가 더 있냐면은 바로 요거예요. 자, 자본 총계와 자산 총계 매년 매년 늘어나고 있는 게 보여지죠. 대박주가. 그쵸? 이렇게 마지막 연도까지 계속 불어나는데 더 재밌는 거는 유보율입니다. 유보율이 무려 사천팔백 퍼센트 보이세요? 그전에도 많았지만 더 많아지고 있어요. 이렇게 되면은 무상증자 공시가 안 나올래야 안 나올 수가 없습니다. 보통 천 퍼센트만 넘어가도 와, 이 기업 무상 유보율 정말 높구나 라고 말, 말을 많이 하거든요. 근데 사천팔백 퍼센트. 그만큼 오랜 기간 매집을 했고 오랜 기간 동안 기다려왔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자산 총계는 계속 늘어가.
자본 총계는. 그 말은 뭐예요? 매출 영업이익은 지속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다고. 그래서 저 피비알주 테마의 핵심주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지금 정책주로 저 테마주, 저 피비알주 테마가 돌고 있잖아요. 그래서 핵심주 중에 하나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매집이 끝나간다라는 거. 자, 그래서 요 종목 어, 이십사 년도 또 하나의 획을 그은 그럴 종목인데 요 종목 잡으시고 역사의 주인공이 한번 돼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작년에 에코프로 초반에 잡으셨던 분들은 어떻게 됐어요? 전부 다 역사의 길이 길이 남을 겁니다. 아마 자식이고 그 자식의 아들의 아들까지 다 어 할아버지 에코프로 잡아서 팔백 퍼센트 수익 냈어라고 자랑하고 다니시겠죠. 결국에는 그 역사, 이십삼 년도 역사의 주인공이 되셨어요. 자, 이십사 년도에는 바로 이 대박주 한 종목 가지고 로봇 에이아이, 반도체, 게다가 저 피비알 테마, 정책주까지 엮여서 딱 한 종목으로 또 아들의 아들, 자손의 자손까지 얘기를 할 수 있어요. 할아버지가 요 대박주, 어, 아버지가 요 대박주 잡고 어, 수익을 팔백 퍼센트나 냈던 사람이다 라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제가 딱 한 종목 준비를 했거든요. 천 종목, 이천 종목 뒤지고 뒤져서 가지고 온 겁니다. 자, 그래서 요 종목 받으시는 방법 바로 제 번호 육칠오오 일육팔팔 번호로 대박이라고 문자 딱 한 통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요 대박주 종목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이렇게 드리게 되면은 많은 분들이 어 이거 천 종목, 이천 종목 뒤져가지고 힘들게 뒤져가지고 가져왔는데 줘도 되냐? 이거 왜 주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많으신데, 자, 여러분들께서는 수익을 많이 많이 보시고 저 같은 경우에는 채널 성장, 어, 요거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은 수익, 저는 채널 성장, 서로 윈윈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꼭 요거 문자 보내주시기 전에 아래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이렇게 보내주시면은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엄청난 힘이 되니까요. 그렇게 좀 문자 보내주셔가지고 또 구독, 좋아요 눌러주셔가지고 꼭 큰 힘이 돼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육칠오오 일육팔팔로 대박이라고 보내주셔서 어, 다들 어, 이십사 년도에는 역사의 주인공이 될 수 있도록 제가 한번 도움 드려볼 테니까 빠르게 대박이라고 보내주세요. 아시겠죠?